아, 오션뷰도 소용없구나. 바닷가에 이래 멋있는 하얀 건물을 지어 놓으시고 장사가 안 돼가 고마 다 던지뿌고 어디로 가신노? 뒤로는 대나무 숲이 펼쳐지고 앞으로는 호수 같은 바다가 펼쳐지는 이 아름다운 칠천도 바닷가. 아, 그런데 예전 같지 않습니다. 펜션과 식당을 동시에 운영했던 곳인데 이런 시설을 이제 걷어내고 리모델링 하는 것 같은데요. 막 그것도 영 시원찮아 보입니다. 만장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의 김삿갓 강호발이 올시다. 오늘은 제가 이쪽 거제도에 이 나들이를 왔다가 우연히, 정말 우연하게 발견한 이 잠든 펜션 건물인데요. 지나가다가 뭔가 허한 기운이 엄습해서 이 잠시 차를 세우고 들러봤습니다. 자, 오늘은 막 우중 촬영입니다. 전체적으로 구월의 비가 내리고 있는데 뭐 운치는 좀 있지만 뭐 그래도 처량하게 폐업해 있는 건물을 보자니까 마음이 좀 짠합니다. 근데 이 건물만 이런 게 아니고 이 섬 전체에 군데군데 방치된 게 보이거든요. 섬 전체의 경제가 정말 많이 안 좋습니다. 이게 바다 바로 앞에 인접해 가지고 밑으로는 텃밭 비슷하게 가꾸고 또 숙소 별채 건물도 또 뒤쪽으로 한 개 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뭐 거기도 다 비어 있습니다. 예전에 거제도 조선 경기가 정말 좋았고 또 한국인 근로자들이 많았던 시절에 그때는 회사 단합회 또 주말 회식 뭐 이런 거를 많이 했던 뭐 그런 건물로 보입니다. 식당 사이즈도 크고 바로 위에 숙소도 딱 붙어 있어 가지고 밤늦게까지 술 마시면서 이 놀기 딱 좋은 막 그런 식당 겸 펜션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곳 칠천도는 워낙에 경치가 좋고 낚시 포인트도 많고 해서 이 낚시꾼들이 한때는 정말 많이 찾았습니다. 거가 대교가 없던 시절이라서 이곳 장목, 칠천도 이쪽 계열은 거제도에서도 상당히 오지축이었거든요. 인구가 많은 부산, 마산, 창원 요쪽 사람들이 거제도에 놀러 오려면 저 고성 통영 쪽을 거쳐서 와야 됐기 때문에 요 북쪽까지는 오기는 쉽지 않았습니다. 특별히 이 낚시에 목숨 거는 정도가 아니면 발길이 뜸한 곳이었거든요.
아, 근데 그때는 페리호가 있어가지고 진해에서 이제 장목항, 예, 그쪽으로 이제 배가 다녔습니다. 그래서 차를 그 싣고 이래 오고 그랬거든요. 자, 여기 보니까 뭔가, 어, 새 사업을 모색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 적이 보이는데요. 리모델링을 하다가 중단한 느낌이 듭니다. 아, 워낙 전체적으로 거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뭔가를 좀 해보려 했다가 막스를 하셨습니다. 전체 경기가 나빠지면 개인이 아무리 잘 꾸며놓고 홍보를 열심히 하고요, 애를 써도 참 역부족입니다. 잘 안 됩니다. 그거는 이제 거센 강물의 물결을 거슬러서 이제 헤엄을 치는 마치 연어 같은 그런 형국인데요. 야, 우리 인간은 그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건 정말 불가능합니다. 우리가 이제 가끔 지나가다가 강물을 유유히 흐르는 모습, 그거를 이제 좀 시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수영 좀 하면 거슬러 올라가겠지 이래 생각했다가는 실제로 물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막 웃음기가 팍 사라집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거와 똑같거든요. 그제는 이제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자기들 원룸 사장님한테만 월세를 딱 주고 나머지는 철저히 아끼고 뭐 아무것도 안 사 먹습니다. 그래 생활하면서 본국에 있는 가족들한테 돈을 다 보내버립니다. 그도 그럴 것이 본국으로 보내면 돈의 가치가 가족들이 떵떵거리고 집을 몇 채씩 살 수도 있는 돈인데 여기서 돈 가치 없는 여기서 헛되이 뭐 한다고 쓰겠습니까? 바보 아닌 다음에야. 우리 과거 산업도시들의 그 숙명이 지금 이런 실정입니다. 외노자 형님들 여기서 돈도 안 쓰고 험한 일 한다고 우리가 뭐 무시할 게 아닙니다. 여기서 한 오 년 또는 십 년, 심지어는 막 이십 년씩 이 삐대 주시면 본국에 돌아가는 순간 이제 그들은 모텔 사장, 주유소 사장님 또는 막 트럭이나 버스가 몇 대씩 이제 소유하고 있는 운수업 사장님 막 그렇게 등극을 해 주십니다. 이거는 뭐 제가 뭐 여러 매체에서 어 간접적으로 들은 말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친한 인도네시아 친구 엘빈이라고 있거든요. 이 실명을 밝혀도 됩니다. 외국인이기 때문에. 예, 지금 인도네시아에 놀러 오라고 난립니다. 가끔. 집을 아예 한 채를 한 달 동안 공짜로 내줄 테니까 말만 해라고 난리도 아닙니다.
근데 뭐 저는 글을 팔자도 못 되고 요런 거 찍어 가지고 이제 우야든등 오늘 또 저녁거리 반, 이 마련을 해야 되는데요. 뭐 쥐는 한국에서 돈 많이 벌어 가지고 거기 인도네시아에서 뭐 집을 몇 채나 사고 뭐 집을 여섯 채인가 뭐 그렇다 합니다. 그러는데 지하고 내하고 같습니까? 참 이 건물도 참 아깝습니다. 아, 그걸 이제 다음에 혹시 이제 그 친구 더 궁금하시면 제가 또 이야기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예, 뭐 사연이 좀 있는데요. 저하고 뭐 거기서 커피 사업하면 대박이 난다고 막 그런 추천도 하고 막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. 다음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하얗게 뭔가 바다 옆에서 지중해 산토리니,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그 산토리니 뭐 이런 거를 좀 뻔을 본 것 같은데 벌써 저기 파란색 저 구조물 저거 보니까 또 영락없이 산토리니가 맞네요. 근데 막 우리는 막 자, 바다는 우리 거제도가 이겼습니다. 산토리니 이겼습니다. 자, 거기는 대나무 같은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, 그런 경치는 없거든요. 풀도 별로 없습니다. 전부 모래 언덕이고 또 깎아지른 절벽 뭐 그런 데거든요. 유일하게 경쟁이 안 되는 점은 바로 관광객 수입니다. 산토리니는 유럽 전체 오억이 넘는 그 인구 플러스 미국에서 또는 일본, 한국, 중국에서 또는 심지어 아프리카에서 뭐 다 오는 그런 관광지하고 또 이제 이제 한국에서도 조차 안 오는 이런 거제도하고 경쟁이 되겠습니까? 오늘은 정말로 아까운 거제도의 산토리니 건물 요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근데 어, 여기 사장님 어떤 업종을 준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의야든등 잘 좀 해가 한번 재기에 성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!